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음, 내신 중국어 사과.
음.
어.
미래엔 교과서 외웠어 이제. <laughs>
<laughs> 미래인 교과서 사과. 네, 他是谁 가족이 나오는 단어이고요. 가족하고 학년.
음,
어, 뭐 주제라기보다는 사과를 잘 배울 수 있도록 단어를 듬뿍 <laughs> 넣었습니다.
음,
이 단어를 다 익힐 수 있도록. 하지만 주제가 가족하고 뭐 학년이다 보니까 제목은 찾아라 가족 이라고 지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요. 하나, 둘, 셋, 넷, 네 종류의 카드가 들어있는데요.
음.
여기 보면 색깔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이렇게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빨간색, 이렇게 세트가 있죠.
아, 아, 그러네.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얘네들이 세트예요.
음, 음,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다섯 개가 있으면, 음, 총 네 명까지 할 수 있어요. 지금 저희가 지금 두 명이라서 두 명일 경우에는 세 가지 색을 고를 건데 세 가지 색 고르면 좀 너무 경우의 수가 적으니까 네 명, 어, 세 명이서 한다고 생각하고 네 가지 색을 골라서 해보겠습니다.
음.
자, 색깔 고를 기회 드릴게요.
중요한 건가요? 승패?
엄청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승패?
아, 엄청 중요하죠. 빨리 하세요.
음, 아닌 것 같아.
중요하겠어? 아무거나 해.
하나, 하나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먼저 내 거를 구해야 돼. 내 거.
아, 내 색깔을 고르는 거 그럼 중요하지.
네네네.
빨갛고 웃어.
빨강.
응.
그럼 저는 蓝色.
내가 가져와?
네, 우선 가져오고 그러면 이제 만약에 세 번째 친구는 초록색을 했어요.
응.
그리고 네 번째 친구가 노란색을 했다고 하고 그러면 이 보라색 친구는 버릴게요. 세 명이고 여기는 아무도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무도 없지만 아무도 없지만 여긴 누가 있다고 하고 여기는 아무도 없지만 음, 아무도 없지만 여기는 있다고 하고 여기 누구 있는 거예요 지금.
응, 응.
<laughs> 알았죠? 자, 여기서 먼저
그럼 여, 여기는 사람이 없어도 그냥 카드는 내려놓고.
네.
음.
그래서 카드는 플레이어 플러스 한 세트가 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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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네네네.
저희가 지금, 지금 네 세트라는 거는 세 명이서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기 보면 이백분 한위 백 점 중국어라고 되어 있는 글자는 옆에 놔두시고 체크돼 있는 이거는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모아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사과에서 배우는 단어들이 다 들어있어요. 특히 뜻을 중심으로 이렇게 들어있고 아이들이 눈에 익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자와 한어 경험을 네, 골고루 다 넣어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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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카드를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자, 똑같이 나눠 가질 거예요. 지금 다섯 장, 넷, 다섯 장, 둘, 셋, 넷, 다섯 장, 둘, 셋, 넷, 오, 딱, 딱 스무 개 있네요.
딱 맞아.
자, 그러면 내 거 백 점 중국어라고, 어, 되어 있는 부분에 옆에다가 이렇게 쭈루룩 놔주세요. 네, 옆에 펴주세요.
펼쳐서
네, 자기 거 옆에. 어, 자, 그러면 지금 초록색 친구는, 어, 上,年纪,十五岁, 弟弟, 妈妈가 있고요.
十五岁，弟弟妈妈，
빨간색 친구한테는 자, 没有爸爸
电脑有年纪
있고요.
노란색 친구 옆에는 高中,书包,象,姐姐, 谁가 있죠? 파란색 친구는 음, 妹妹,小学,哥哥,初中,手机가 있어요. 자, 그 말은 파란색한테는 이런 단어가 있고 초록색한테는 이런 단어.
아, 선생님 파랑이야?
아, 상관없어요, 그거는.
아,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어.
자, 빨강 옆에는 이런 단어.
응, 응, 응.
그러니까 빨강한테 이 단어가 속해 있는 거죠. 노랑한테는 이 단어가 속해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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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그러면 여기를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단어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자, 순서대로 카드를 뒤집은 다음에 어, 年级 나왔어요.
응, 年级.
年级. 年级가 뭘까요?
저한테 속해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누구한테 있어요?
빨강.
빨간색.
아, 깜짝이야.
빨강을 치면 빨강을
어, 심장이 약해가지고.
<laughs> 너무 약한데요?
아, 그런가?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
고요한 게임이 아니구나.
그렇죠. 아, 조심, 이거 잘해야 돼.
음, 음, 어.
잘해야 돼요. 자, 빨강한테 속해 있다는 걸 알면 빨강색 카드를 재빨리 칩니다.
음,
그러니까 결국 체크되는 건 손으로 치는 곳이에요.
음.
빨간색 카드를 치면 내가 쳤죠? 그러면은 내가 갖고 오는 거예요. 음, 年级.
아,
이제 年级는 어느 카드예요? 파란색 카드가 된 거예요.
파란색 카드.
이해하셨죠? 그렇게 해서 자, 내가 나한테 속한 많은 카드를 모으는 친구가 이기는 건데요. 음, 여기 중간에 보시면 화살표가 나와요.
음.
화살표는 뭐냐면 방금 앞에 했던 카드.
아, 기억해야겠네.
방금 만약 哥哥가 나왔는데 응, 다음 또 나왔어. 어, 그럼 哥哥. 근데 哥哥 아까 빨간색 있었지만 어디로 옮겨갔을 수도 있겠죠.
음, 그쵸, 그쵸.
그죠? 그거에 맞춰서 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어, 아무도 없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네, 노란색 지금 노란색 갖고 오면 되는데 내가 어?
어, 네네.
초록색에 있는 건데 모르고 파란색 쳤다.
음,
기회는 한 번밖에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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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돼요.
음, 음, 음.
한 번만 치고 땡. 절대 다른 두 번의 기회는 없습니다. 내가 실수를 했다. 그러면 내 카드 중에 하나를 이 아무도 없는 이 친구한테 줘야 되는 거예요.
아하.
이해하셨죠? 그래서 실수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방법은 어렵진 않죠?
게임의 세계는 냉정한 법.
냉정하죠. 냉정하죠. 자, 잘하셔야 됩니다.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이씨.
아싸. 이것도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어, 뒤집는 건데 뭐. 그죠?
<laughs>
하나, 둘. 어, 이거 보기 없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안 봤어, 안 봤어.
하나, 둘, 셋. 아, 다시, 다시.
아, 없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아, 잘못 섞였나 봐. <laughs> 다시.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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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샤. 아우, 씨.
뭐.
나, 어우, 씨, 나왔어. 어, 미안해. <laughs> 욕할 뻔.
나는, 나, 누군 욕하고 누군 막 쓰러지고 막 난리 났어요.
아니, 분명히 맞는데.
지금 여기가 좀 좁아서 그런데 저희가 화면에 한 화면에 닫다 보면 좀 좁아서 그쵸?
음, 음, 음.
이해해 주시고 각자는 원래 이게 좀 약간 멀리 떨어져서 누구 거 있는지 잘 보이지 않도록.
음, 음.
자, 샹 담다. 그리고 읽고 샹 담다 한 다음에 옆에 되겠습니다.
네.
자, 제 차례죠?
네.
하나, 둘, 셋. 오!
자, 샹이 파랑이 왔어요. 자, <laughs> 여기 있죠. 죄송해요. 이렇게 나는 게임을 알잖아. <laughs> 그러니까.
가져가. 괜찮아. 난 극복할 수 있어.
자, 괜찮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방어죠.
아, 그러네, 그러네.
방어죠.
응, 응.
내 건 방어했어요. 방어.
시야.
봐줬다.
봐준 거야? 나 이렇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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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을 막 악물고 했는데?
근데 잘못됐다. 왜냐면 시향이 카드가 하나밖에 한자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제 이거는 뺏어올 수가 없어.
아,
아, 최악이다. 잘못 가졌어. <laughs> 그래서
어, 좋네.
하나, 둘, 셋. 书包.书包 책가방. 자, 노란색이 있었어요. 书包책가방.
걱정 마. 다음에 갖고 오면 되니까.
그치. 또 처음에 갖고 오는 거 중요하지 않더라고.
전가요?
네?
슈바. 아니다. 어머, 어머.
아! 자, 난 지켰고, 자, 한 장 갖다, 자, 어! 시향 여기 갖다 놓을 줄 알았는데, 시향.
얘가 여기 중간에서 갖고 가면 안 돼요?
아, 상관없어. 아무거나 갖고 와도 돼요.
아, 얘 없다며.
나 어차피 카드 개수가 많으니까. 어.
좋은 정보를 얻었으니까 딴 걸 갖다 놔야지.
아, 잘못 말했네. 근데 잘 안 섞였나 봐. 계속, 계속 나온다, 그죠? 하나, 둘, 셋.
가오주.
어디 있어? 어.
아싸.
아, 잘했는데.
자, 이제 필 받았어. 어, 필 받았어.
하나, 둘, 셋.
메인. 응?
어우, 있다.
있어?
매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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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
아, 아, 쓱 한번 봤는데.
와, 쓱. 지켰어, 지켰어.
못 봤네, 못 봤네. 메이메이.
아이, 아, 나 진짜.
아싸. 빨리 줘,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잘 섞어야 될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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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보니까 제대로 안 섞인 것 같아.
아, 얘는 이제 완전 내 거잖아.
아, 짜증나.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야겠다. 좁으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이걸 항상 같이 놔야 돼요. 그래야지 헷갈려요.
아,
왜냐면 우르르 있으면 도대체 이게 안 나온다고 해도 그거야 우리가 이미 게임을 아니까 말하지 애들 몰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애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아, 얘한테 되게 많아. 와, 그쵸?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선생님 잘 있네, 있네. 어머. <laughs> 이거 치면 안 됩니다.
아, 나 이거 쳐야 돼요.
아, 실수.
잘못 쳤어.
아, 이거 쳐야 되는데.
아싸.
아,
<laughs>
진짜. 내 건 지켜야지.
어. 왜 이렇게 빨라?
보통 자기 건 확실하게 알아요. 어.
음, 나, 나, 나 모르는데.
<laughs> 너무 많아.
니엔지. 니엔지 학년.
여기 중요한 게 年级 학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 年 纪연세가 있어요.
네. 또 뭐가 있어요? 니엔지가 있구나. 아,
여기 이 나이랑 네.
이거를 성적을 잘 봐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 그래서 되게 이 부분에 선생님들이 시험을 이렇게 내시는 분이에요.
우연히 잘 맞췄네? 아,
<laughs> 자, 다음 단어 중에 일 번 年纪, 이 번 年纪 헷갈리죠. <laughs> 그래서 요때 잘 보라고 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여기 年纪. 아, 안 속네. 속을 줄 알았는데. <laughs> 그렇죠.
아, 일부러 얘기 안 해주고 참.
아, 니엔지.
이엔지. 아, 늦었다.
나, 나 내 손이 빨랐어. 자, 니엔지 연세. 자, 하나, 둘, 셋. 자, 내 거는 잘 지켜.
막,
어, 어, 내 거는 잘 지켜.
막 손이 막.
어, 내 거는 잘 지켜. 자, 근데 이렇게 세 명만 네, 네 세트인데 네 명이서 하면 다섯 세트이기 때문에 조금 정신이 없죠.
어, 정신이 하나도 없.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네.
제가요? 하나, 둘, 셋. 제 걸 잘 지킨다 그랬죠? 추종. 자, 중학교 추종입니다.
그거.
어디 있는데?
같아.
아, 내 거?
아싸, 꺼거.
아, 내 거 잘 지킨다고.
아싸.
아, 아, 이 게임 나 잘하는데.
많다, 많아.
<laughs> 이상하다.
이상하다.
자, 요렇게 이길 것 같죠?
어, 어.
<laughs> 근데 웃긴 게 뒤로 갈수록 카드가 갑자기 이 친구한테 왔다가 이 친구한테 갔다가 그런 확률이 많이 되게 높아져요.
아,
자, 하나, 둘, 셋.
꺼거.
이거 봐요.
아,
꺼꺼. 꺼꺼. 내 거, 내 거.
쉐이.
쉐이, 쉐이.
아, 왜 이렇게 빨라?
자, 반격, 반격. 그러니까 늦게 이게 큰 애들은 <laughs> 뒤로 갈수록 <laughs> 그렇죠?
잘해.
자, 딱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선생님 잘해.
잠깐, 하나, 둘, 셋. 오.
아, 늦었다.
손이 빨랐죠, 쉐이? 안 끝나.
手机,
어, 내 건데.
手机,
바로 뺏어가. 어이씨. 자, 갖고 갈 때 아이들한테 꼭 手机 하고 갖고 가게 해주세요.
手机.
자, 이렇게 요 카드가 모두 끝났을 때, 그죠?
끝날 때 제일 많은 사람.
제일 많은 사람. 지금 이렇게 하지만 아직 엄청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끝에 갈수록 어떻게 될지 몰라요.
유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보통 왜냐면, 왜냐면 나중에 좀 되면 뭐가 나오면 웬만하면 다 빨강을 찍어.
잘 지킬 거야.
여기 웬만하면 있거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그 애들이 할수록 아, 역시 중학생 좀 애가 빨라.
음.
금방금방, 예, 이해하지만 그만큼 단어도 금방 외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사과죠.
근데, 어, 근데 글자도 보고 구별을 해야 되겠구나.
음. 네.
그죠?
그렇죠. 근데 아이들이 눈이 빨라서 한자가 나오면, 음, 한자, 어, 눈이 빨라서 한자가 나오면 제가 조금씩 혹시라도, 왜냐하면 한자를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네, 여기 밑에다가 살짝 힌트는 넣어줬어요.
여기도 있긴 하지만, 음. 아, 여기 써 있구나.
네, 그래서,
아, 그걸 이제 봤네요. 그 중요한 힌트를.
그래서 이거를 보고 하되 이거라도 좀 노출하라 그런 의미로 네, 한자어를 좀 넣었으니까, 음, 병음만 공부하는 친구들은, 음, 한자를 아예 시험 문제 내지 않으신 선생님들도 있으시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런 경우는 웬만하면 병음으로 확실하게 외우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 학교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뭐 이걸 지우고 하거나 막 이래도 되겠네요. 외워야 되는 뭐 만약에 그런 선생님이라면?
맞아요.
음,
그렇게도 되겠죠? 근데 이제 뭐 공부에 따라서 좀 한자를 많이 노출하고 싶은 친구들은 근데 이 정도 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뭐 빠과 정도는 없애도 될 것 같고, 어, 이렇게 단어 선택에 따라서, 그죠?
음, 그것도 괜찮겠죠. 음, 우선 있는 걸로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제목은 찾았다 가족이었습니다. 자, 사과 찾았다 가, 아, 가족 찾았다. <laughs> 찾았다 가족 할까?
찾았다 가족. 이라 그랬는데요, 아까.
죄송합니다. 가족 찾았다 이렇게 놓고 찾았다 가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